아무도 몰라. 아리도 모르고 이런 TMI 하나.
저 있어요.
뭐야?
저번 주에 잠옷 샀어요.
잠옷 샀어요?
새로운 잠옷.
오, 잠옷을 입고 자요?
네, 잠옷 입고 잡니다.
오, 정말 정말 잠옷 잠옷?
새로운 잠옷. 네, 정말 잠옷 잠옷.
그래서 어제도 입고 잤어요?
뭐 반바지 티 아니고 잠옷 잠옷.
네, 어제도 입고 잤고요.
위아래로.
네, 위아래로.
오.
하늘 색깔. 반팔 반바지 여름이니까
하늘 색깔.
하늘 색깔.
샀어요.
반팔 반바지.
아, 하늘색 반팔 반바지. 잘 들었어요.
저도 있어요.
그리고 뭐야?
뭐.
저 에어컨 끄고 키는 게 귀찮아서 스마트 리모컨 샀어요.
그게 뭐예요?
스마트 리모컨은 뭐예요?
그게 뭐예요?
이 휴대폰으로 이제 끄고 킬 수 있는 거예요.
요즘에 그 와이파이로 다 연결되니까.
살짝 그냥 누구야 이게 꺼줘 하면 이게 알겠습니다 하면서 꺼줘.
이렇게 리모컨 손으로 하는 게 귀찮아서.
네네,
네, 저도 있습니다.
네.
네, 제가 이제 뮤지컬 연습을 좀 더 편하게 하기 위해서 스마트 TV와 스피커를 샀습니다. 모니터를 이제 하면서 연습을 하려고.
TV를 보려고 산 거지.
스마트 TV까지 필요한 거예요?
필요한
그게?
아, 그게 하는 김에 이제 좋은 거 있으면 좋겠다.
아, 사는 김에.
그치, 그치.
그 연습할 때 스마트 TV로 어떻게 하는 거예요?
그 핸드폰이랑 미러링을 해서.
미러링해서 핸드폰에 찍고
그래서 이렇게 찍고 있으면 그게 화면에 보이게.
네. 네.
오, 되게 좋은 아이디어.
혹은 이제 찍어놓은 거를 저 화면 TV 화면을 볼 수 있는 거죠.
그걸로 모니터링하고.
좋은
핑계 좋아요. 네.
네, 저도 있습니다.
오케이, 오케이.
네, 어제 커튼 설치했어요.
오, 커튼.
네.
무슨 색?
회색이요. 살짝 밝은 회색.
잠깐 밝은 회색.
네.
<clears throat> 그래, 그레이지.
그래.
아, 그쵸.
커튼은.
그레이.
역시 우리 선배님들.
자, 우리 민규는 없어요?
어제 멤버들 야식 먹는 거 옆에 앉아서 구경했어요.
오.
네, 구경하면서 쿠키
같이 안 먹었어?
안 먹고.
저는 네, 쿠키 먹었어요. 대신 옆에서 쿠키 하나 먹었어요.
누가 야식 먹었어요?
누가 야식 먹었냐요?
나랑 재찬이랑 세현이.
세현.
아,
종형이 뭐 했어 그때?
<laughs> 지금 저기 처음 듣는 소식이야.
저 영상 뮤지컬 보고 있었나 봐요.
맞아요, 맞아요. 노래 부르고
오케이, 오케이.
자기 혼자 일하고.
그렇지, 열심히 연습하고 있었고. 자, 기석이 남았어.
기석이 뭐예요?
저 멤버들 형들 야식 먹을 때 세현이 형 침대에서 기절했습니다.
아, 왜 자기 침대에 놔두고?
아, 왜 자기 집?
그러니까.
모르겠어요.
세현 씨 알고 있었어요?
네, 저희가 먹고 봤는데 기절해 있더라고요.
그러면은 어디 잤어요? 깨웠어요?
깨웠어요.
아, 깨웠어. 네 방 가자라고.
본인 침대로 가서 자.
오케이.
바로 옆에 있습니다, 침대.
야.
아, 바로 옆에 있어 침대가. 침대 착각한 거야? 아니면 왜 내 침대가 바로 옆에 있는데 왜?
아, 그 세현이 형이랑 이렇게 영상 보고 있다가 세현이 형 야식 먹으러 가고 언제 잠들었는지 모르겠어요.
아, 잘했어요 우리 막내.
네. 감사합니다.
저게 막내예요. 네.
지금 딱 들었는데 여섯 분의 얘기를 듣고 그 TMI가 숙소 모습이 상상이 됐어.
그러니까, 네.
귀엽네.
귀여워, 귀여워.
어떻게?